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, 이충훈티비의 이충훈입니다. 아, 이번 시간에는 신축빌라 허위매물 유형과 판별법 제이 탄인데요. 판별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시작하면서 아, 이, 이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. 그 중고차와 부동산은 허위매물 유형이 거의 되게 유사합니다. 저도 예전에 중고차에서 차를 사러 갔을 때 하물며 저도 사실은 당했었는데요. 아, 차를 보니까 싸게 좋은 매물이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실제로 갔었는데 저, 제가 이제 그 차를 마음에 들어 살라고 하니까 아, 딜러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아, 사장님께서 정말 말씀드리는데 이거 사실은 되게 중대한 결함이 있어요. 그래서 아, 이건 정말 안 샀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솔직하게 얘기하는데 이거 말고 다른 거 더 좋은 매물이 있으니까 그걸 한번 해보시죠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저 그때 순간 깜짝 저도 당할 뻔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이게 하물며 아, 저처럼 그러니까 이런 어떤 구조를 알고 있는 사람도 허위 매물을 깜빡 속을 수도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. 자, 이제 두 번째 시작하면서 이제 판매자 입장에서 왜 이렇게 허위 매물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면, 시세보다 천만 원, 이천만 원 싸게 한다고 해서 전화가 받을 수가 없습니다. 아, 어느 정도냐면 시세보다 사천에서 오천, 심지어 뭐 일억 이상 싸게 해야 거기 매수자분 입장에서 아, 나 정말 싼 거 좋은 거 찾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야 이제 전화 콜수가 받을 수 있는데요. 그래서 남들과 이 치열한 경쟁을 하기 때문에 오로지 광고 올리는 목적은 어, 전화를 받기 위해서 어, 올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실제로 다 이렇게 광고 때문에 올리게 됩니다. 아, 매수자분 입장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인터넷에서 서핑을 합니다. 내 집 마련하기 위해서 뭐 시세도 검색하고 매물도 찾고 있는데요. 그러다 어렵게 어렵게 아, 그 중에 내가 가장 좋은 매물을 가장 싼 가격에 찾으신 거예요. 아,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좀 애착이 좀 가거든요. 아, 나 정말 힘들게 이거 찾았다. 아, 나 진짜 되게 노력했다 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그 좋은 매물 찾고 나서 전화를 합니다. 그래서 아, 그 매물 있냐고 라고. 그러면 아, 그 매물 있냐고 전화를 하면 그분은 뭐라고 하냐면, 아, 그거 백 퍼센트 있다고. 아, 백 퍼센트 있어요. 그러면 언제 보러 오실 거냐고. 그거, 그 말부터 하거든요. 그래서 언제 보러 올지 약속부터 정하고 나서 이제 나가게 됩니다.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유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째, 광고에 나온 집 대신에 다른 집을 보여줍니다. 사례 일부터 말씀을 드리면요. 아, 다른 집, 다른 매물을 보여주면서 이게 광고에 올렸던 매물이라고 그냥 어거지로 막 우기는 경우입니다. 그래서 아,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죠. 아, 역시 싼 게 비지떡이에요. 더 좋은 매물이 있으니까 다른 집 보러 가시죠. 어차피 힘들게 하셨으니까. 이런 식으로 옮기는 방법입니다. 자, 첫 번째 다른 집, 광고에 나온 다른 집 보여주는 두 번째 사례인데요. 광고는 이렇게 얘기합니다. 아, 이렇게, 아, 저희는, 저희 회사는 광고는 사실 저 말고 다른 직원이 올리는데요. 아, 그 직원이 실수로, 아, 이거 지금 매물을 잘못, 잘못 올려서 그래요. 정말 죄송합니다. 그렇게 얘기하면서 다른 집을 보시라고 권유를 하게 됩니다.
자, 둘째, 안타깝게도 좀 전에 계약이 됐습니다 라는 형태인데요. 아, 요거는 사례 일부터 한번 보시면, 아, 집을 보러 갑니다. 그래서, 그래서 같이 뭐 부동산 하시는 뭐 사장님하고 여러분하고 같이 집을 보러 갑니다. 아, 근데 갔는데 뭐 현장이나 그 집이 문이 잠겨 있어요. 그래서 사장님이, 어, 전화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아, 예, 어디 어디 어딘데요? 예, 사장님 그 집 보러 왔어요. 근데 어, 집이 문이 잠겨 있네요. 어떻게 됐어요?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. 어? 오전에 계약됐다고요? 에? 아, 그러시면 어떡해요? 지금 손님하고 같이 보러 왔는데요. 뭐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는 경우인데요. 아, 그러면서 이렇게 해요. 저한테 미리 말씀해 주셨어야죠. 제가 어제 전화 드려서 이 집 보러 온다고 얘기했잖아요. 지금 옆에 손님까지 계신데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? 라고 하면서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 여러분은 바로 옆에서 그 통화 내용을 다 듣고 계세요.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. 요거 사실 다 미리 짜놓은 각본입니다. 각본. 예, 각본 되는 거. 그러면 그런 상황을 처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아, 이거 진짜 집이 있었던 매물인데 허위 매물이네. 어차피 왔으니까 다른 집 한번 더 보러 가야지. 이런 패턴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죠. 자, 두 번째 이 다시 일로 두 번째.